제가 작년 군복무하고 있을 때입니다. 전 내무실의 왕고였습니다. 우리 소대엔 <laughs> 티격태격 잘하는 두 명의 고참급 후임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이 두 놈이 또 말다툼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뭐 잡지에 남자 여자 겨드랑이 털을 구분하는 방법이 적혀 있었대요. <laughs> 그 방법이란 불로 털을 태워보면 타는 소리가 확연히 다르다는 겁니다. 여자애는 무슨 호르몬 때문에 소리가 뽀찌찌찌 나고 남자는 찌찌찌찌 이렇게 난다는 겁니다. 그걸 보고 둘이서 만내 아니네 다투고 있길래 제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직접 실험을 해보자! 우리가 해보는 거야! 우선 두 후임의, 후임의 겨털을 뽑아서 태워보기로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정말로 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문제는 여자의 겨드랑이 털인데 우리 부대는 기갑, 기갑부대라 여자 간부도 없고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며칠 전 들어온 사병이 눈에 띄었습니다. 내 여자친구한테 겨드랑이 털 좀 편지에 넣어보라 그래, 보내라 그래! <laughs> 야, 너 여자친구한테 말이야, 겨드랑이 털 편지 좀 넣어서 보내라 그래! 혹시 타는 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세 개 정도 보내라 그래! <laughs> 긴 걸로 보내라 그래! 그 신병은 고민에 휩싸인 얼굴로 바뀌었습니다. 저 여자친구랑 사귄 지 백 일이 겨우 넘었는데 겨드랑이 털 뽑아서 보내달라고 하기 좀 그렇습니다. 저기 절 변태로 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야, 그럼 이렇게 해봐! 우리 부대에는 여자친구 겨털 세 개를 부적처럼 가지고 다니는 전설이 있다고. 겨드랑이 털에는 하나하나 상징이 있는데 첫 번째 겨드랑이 털은 여자친구와의 사랑을 상징하는 거야. 그걸 가지고 있으면 군생활 중 깨지는 일이 없을 거라고. 그리고 두 번째 겨드랑이 털은 그걸 가지고 있으면 고참들에게 절대 갈굼당하는 일이 없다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겨드랑이 털은 전쟁이 나더라도 그 겨드랑이 털을 몸에 지니고 있으면 총알이 안 맞는다고. 후임은 저에게 들은 이야기를 여자친구에게 했더니 흔쾌히 승낙했다고 합니다. 몇 주 후 드디어 기다리던 신병의 여자친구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오, 왔어, 왔어.
전 중대원들이 다 모여서 그 편지를 뜯어보았습니다. 그런데 봉투에는 편지와 함께 커다란 종이에 털 세 개 하트 모양으로 <laughs> 털 세 개 하트 모양으로 코팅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자기야, 자기 때문에 털 십 일 넘게 길렀어. 이거 하트 크기로 맞추느라고 몇 개를 뽑았는지 몰라. 살이 다 빨개졌어. 자기 휴가 나오면 호해줘야 돼. 알았지? <laughs>